자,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이렇게 연결합니다. 그리고 니, 불이 들어와 있으면 여기 리셋 버튼이고요, 여기는. 그리고 요건 유에스비 충전잭에만 꽂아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 뒤에 뒤쪽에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요. 음. 꽂으면 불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라우터기도 파란불로 들어와야 돼요. 여기에 좀 있으면 정식적으로 파란불이 뜹니다. 자, 이렇게 파란불이 돼 있죠. 그 다음에 앞에 모니터에서 전체 메뉴로 갑니다. 지금은 안드로이드 오토가 바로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셔서 아, 들어가고, 아, 지금 핸드폰, 핸드폰 거를 안드로이드 오토 꺼주세요. 나중에 자, 보세요. 여기 컴 두 번째, 그래서 모바일 기기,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를 제거, 그 다음에 기기 삭제. 그러면 핸드폰께 연결이 안 되겠죠? 그 다음에 다시 나가서 안드로이드 오토. 자, 이렇게 하면 맥캔두가 하나 떴죠? 예, 저희 제품의 이름이 맥캔두예요. 요걸 터치, 지침 확인. 한 번에 안 되면 한 두세 번 거쳐서 해, 시도하시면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됩니다. 잠시 기다려 볼게요. 이렇게 성공적으로 연결되었습니다. 떴죠? 그렇죠? 좀 기다리면 화면이 올라올 겁니다. 이렇게 나가 보시면 이제 홈으로 나가면 화면이 자동으로 열리고요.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되면 여기 좌측 상단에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라고 뜹니다. 예, 이렇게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